이재명 대통령이 송미령 전 정부 장관을, 농림부 장관을 유임을 시켰죠. 유임을 시켰는데 이거 이유에 대해서 이제 분석이 별로 안 나오는데, 첫 번째 보면은 이제 양곡법을 처리하기 위해서 이 사람을 쓴다 이거죠. 근데 양곡법을 처리하면 이 사람 안 써도 처리할 수 있죠. 근데 왜 이 사람을 쓸까요? 그죠? 이제 자기 부정화를 시키는 거죠. 자기 부정. 자기 부정. 전 정부 있을 때는 부정하다가 이재명 정부 있을 때는 찬성한다. 이거 참 모순이죠. 이제 이런 효과가 있는 거고, 이제 복잡한 이슈를 이제 송미령 장관을 통해서 해결을 하는 거죠. 이재명 정부에서. 그죠? 이제 그게 나중에 되면 이제 이 사람은 이제 토사구팽 되겠죠. 토사구팽 되겠죠. 가능성이 높죠. 가능성이 높죠. 두 번째는 이제 이슈화인데, 이재명 대통령이 함정을 잘 파요. 함정을. 그래서 이렇게 함정을 파잖아요. 그러면 송미령 이슈가 다 들어가서 다른 장관들에 대한 얘기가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좋지. 다른 이슈가 다 덮여버리니까. 그래서 이런 걸 잘하고, 크죠 이거. 언론을 잘 다뤄요, 이재명 대통령이. 세 번째는 이제 진보 세력에 대한 부분인데, 진보 세력 농림단체라든지 진보당 쪽 사람들이 송미령 유임을 반대하고 있는데, 이재명 대통령이 이거죠. 야, 니네가 나 도와줘서 내 대통령 된 거는 맞지만 내가 니네들한테 끌려가지 않겠다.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. 당당하게 하겠다. 그래서 이 양곡법 등 현안 처리, 이슈와 함정 판 거, 진보 세력에 대한 부분, 아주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뛰어난 용병술이었다. 용병술이었다. 이렇게 봅니다.